안녕하세요, Watta tv 구독자 여러분. 저는 마이비와 보너스 베이비로 활동을 했었던 하윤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안무가 가장 힘들었지 않았나 생각이 드는데요. 마이비가 퍼포먼스가 굉장히 뛰어난 그룹이었는데 제가 중간 투입이 되다 보니까 약간 따라가기가 그런 부분이 힘들었던 것 같아요. <laughs> 어떻게 뭘 못하겠어요. 아, 만두라는 별명보다 낫지 않나. 그래도 팬분들께서 지어주신 별명이니까 여러분 감사합니다.
왔다.
활동할 때는 멤버들하고 같이 했었는데 이제 혼자서 어떤 촬영을 한 건 처음이라서 잘해야 되니까 그런 부담감도 조금은 있었고, 한편으로는 제가 고향이 광주다 보니까 광주에서 촬영을 하는 게 의미 있고 뭔가 조금 뿌듯하다? 그런 생각을 가졌던 것 같아요. 음, 어렸을 때 무등산에서 이제 계곡에 놀 수 있는 데가 있어요. 발 담그고 물장구도 치고 계곡에 수박 이렇게 넣어놓잖아요. 배고프면 그 수박 딱 꺼내서 친구들하고 이렇게 탁 썰어가지고 이렇게 먹고, 주변에 백숙집이 몇 군데 있나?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백숙도 되게 맛있게 먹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미술을 좀 한 칠, 팔 년 정도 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미술대회 이런 것도 굉장히 많이 나갔었는데 광주에 대표적인 놀이동산이 있어요. 패밀리랜드라는 곳이 있는데 모짜리를 딱 피고 거기서 그림을 그려서 대회에 제출했더니 금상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제가 자랑이에요. <laughs> 예.
왔다.
오랜만에 이렇게 하는 촬영이다 보니까 팬 여러분들과 소통하고 만날 수 있는 자리가 있어서 되게 영광인 것 같고요. 당연한 얘기일 수도 있겠지만 실버에서 다이아까지 이렇게 쭉쭉쭉 올라가는 모습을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도 하고 싶고 저희 고향인 광주를 여러분들께 널리 널리 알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함께해요. 예! <laughs>
왔다.
앞으로 저 하윤이와 함께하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꾹 눌러주세요. 안녕!